두려움을 이기는 긴장, 심장을 뛰게 하는 좌절, 도전이 되는 위기. 이 모든 장애물을 기회로 바꾸는 건 우리 안에 흐르는 뜨거운 열정. 드라이빙에 대한 열정만이 우리를 움직이는 연료니까. 세계에서 가장 가혹한 내구레이스부터 글로벌 최정상급 투어링카 대회까지 도전과 승리를 거듭한 아반떼 N tcr. 변함없는 열정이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. 미래에도 계속될 드라이빙의 재미까지.